이별의 후유증이 깊을수록 사람의 마음은 자꾸만 과거로 돌아가려 합니다. 그때 내가 조금만 더 다정했더라면 그 사람은 떠나지 않았을까? 그때 내가 참지 말고 솔직히 말했어야 했는데, 이런 후회들이 끝없이 떠오르죠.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흘러간 것은 물과 같고 이미 지은 것은 그림자와 같다. 그림자를 붙잡으려 해도 손에 잡히지 않듯 과거를 붙잡는 일은 결국 자신을 더 깊은 괴로움 속으로 끌어들이는 일이에요. 그 사람을 잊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놓아주는 것이 수행입니다. 잊으려 하면 그 사람은 더 선명하게 남아요. 그러나 놓아주려 하면 마음이 점점 자유로워집니다. 놓아주는 건 포기가 아니라 이해예요. 그 사람이 내 곁에 있었던 이유, 그리고 떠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 모든 건 나의 성장에 필요한 한 과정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면 미움은 서서히 사라지고 감사가 자리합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엔 두 개의 목소리가 있어요. 하나는 집착의 목소리, 그리고 하나는 지혜의 목소리. 집착의 목소리는 이렇게 속삭이죠. 다시 돌아오면 좋겠다. 그 사람 없이는 못 살겠어. 하지만 지혜의 목소리는 조용히 말합니다. 이 또한 인연이었고, 이제는 흘러갈 때가 되었구나. 우리는 이 두 목소리 사이에서 매일 흔들려요. 그러나 불교에서 말하는 중도는 바로 이 두 목소리의 균형을 잡는 지점이에요. 억지로 잊으려 하지도 계속 매달리지도 않는 길. 그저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이 있는 그대로 머물게 두는 것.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고요해지면 세상의 모든 해답이 그 안에서 드러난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별 후엔 무엇보다도 마음을 고요히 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차 한 잔을 앞에 두고 아무 말 없이 앉아 있어도 좋아요. 눈물이 나면 울어도 괜찮아요. 그 눈물은 마음속 먼지를 씻어내는 수행이에요. 울음이 그치고 나면 그 자리에 고요함이 남습니다. 그리고 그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사랑은 붙잡는 게 아니라 흘려보내는 것 속에서 완성된다. 사람은 누구나 사랑을 통해 자신을 배우고 이별을 통해 자신을 이해합니다. 그 두 가지는 결코 분리된 게 아니에요. 사랑이 깊을수록 이별은 아프고, 이별이 아플수록 사랑은 진짜였다는 증거예요. 그러니 아픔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건 여러분이 진심으로 사랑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사랑한 사람은 반드시 다시 사랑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그 사랑의 형태가 조금 달라질 뿐이에요. 다음 사랑은 더 성숙하고 더 따뜻하고 더 자유로워집니다. 그게 바로 깨달음의 사랑이에요. 이별을 겪은 사람은 마음속에 깊은 강 하나를 품게 됩니다. 그 강은 처음엔 눈물로 시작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혜의 물로 바뀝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물이 흘러 바다로 가듯 모든 괴로움도 결국 평화로 흘러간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말고 여러분의 마음이 흘러가게 두세요. 흐름을 막으면 괴로움은 썩지만 그대로 흘러가게 두면 언젠가 고요한 바다에 닿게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는 이별의 고통은 결코 헛되지 않아요. 그건 여러분의 영혼이 한층 더 넓어지는 과정이에요. 누군가를 잃은 후 우리는 비로소 무상을 깊이 이해하게 되죠. 모든 것은 변하고 머무르지 않으며 소유할 수 없다는 진리. 그걸 깨닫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잃는 걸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면 잃는다는 건 단지 형태가 바뀌는 것일 뿐이니까요. 사랑은 사라진 게 아니라 형태를 바꿔 여러분 안에 남아있는 거예요. 그 사람의 웃음, 말투, 따뜻했던 순간들 모두 여러분의 마음 안에서 지혜의 씨앗이 되어 자라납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연기라고 부릅니다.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고 하나가 사라지면 다른 하나가 그 자리를 채웁니다. 사람이 떠나면 그 자리에 깨달음이 들어옵니다. 상처가 남으면 그 자리에 자비가 자라납니다. 그렇게 인생은 끊임없이 이어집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지금 겪는 이별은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인생의 한 장면일 뿐이에요. 그리고 그 장면은 언젠가 여러분을 한층 더 깊은 사랑으로 인도할 거예요. 그때 여러분은 지금의 자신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때 참 많이 힘들었지만 그 덕분에 나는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구나. 이별 후에 찾아오는 고요한 혼자만의 시간은 사실 가장 소중한 선물이에요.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진짜 자신을 마주합니다. 그동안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해 꾸며온 모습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나, 불완전하지만 진실한 나를 보게 되죠. 그걸 부처님은 참나라고 하셨어요. 그 참나를 알아가는 과정이 바로 깨달음의 시작이에요. 그러니 외롭다고 느껴질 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나는 지금 나 자신과 다시 만나고 있구나. 그 순간부터 외로움은 더 이상 고통이 아니에요. 그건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 위한 수행의 시간으로 바뀝니다. 하루하루 자신을 안아주는 연습을 해보세요. 밤이 오면 스스로에게 말하세요. 오늘 하루 잘 견뎌줘서 고마워. 아침이 오면 거울을 보며 말하세요. 오늘의 나는 어제보다 조금 더 따뜻하구나. 이런 작은 말들이 마음속에 쌓이면 그게 바로 자비의 수행이 됩니다. 그리고 언젠가 여러분의 마음이 충분히 회복되면 세상은 다시 부드럽게 미소 지을 거예요. 길을 걷다가 스치는 바람에도 커피 한 잔의 온기 속에서도 그대는 다시 삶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때 깨닫게 됩니다. 아, 사랑은 사라진 게 아니라 내 안에서 다른 모습으로 살아 있었구나. 그 깨달음의 순간, 이별은 더 이상 슬픔이 아닌 감사가 됩니다. 감사함은 가장 높은 형태의 사랑이에요. 당신이 나를 떠났지만 그 덕분에 나는 성장했어요. 이 마음이 바로 부처님이 말씀하신 연민의 완성이에요. 마지막으로 부처님의 말씀 한 구절을 마음에 새겨봅시다. 진정한 사랑은 그대의 마음을 자유롭게 한다. 사랑은 붙잡을 때 무너지고 놓아줄 때 완성됩니다. 이제 그 사랑을 자유롭게 보내세요. 그대의 사랑이 머물렀던 자리에 새로운 평화가 피어날 거예요. 그리고 그 평화 속에서 여러분의 마음은 다시 한번 세상과 사랑에 미소 지을 겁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조용히 속삭이실 거예요. 그대의 아픔이 지혜가 되었으니 이제 괴로움은 끝났도다. 그 속에 내가 낯설게 느껴지고 웃는 얼굴조차 어색하게 느껴지죠. 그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과정이에요. 사랑은 언제나 우리 마음의 한 부분을 내어주는 일이거든요. 그러니 사랑이 떠나가면 당연히 나의 일부도 함께 사라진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텅 빈 사람이 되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이제는 그 빈자리를 통해 진짜 나를 다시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 찾아온 거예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자신을 잃어버린 사람은 세상을 잃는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 안에 빛을 찾는 자는 세상의 모든 어둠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는다. 이별은 그동안 상대에게 쏟아부었던 사랑을 이제 나 자신에게 돌려주는 시기이기도 해요. 그동안 너무 오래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 살지 않았나요? 그 사람의 기분을 먼저 챙기고, 그 사람의 일정에 맞추고, 그 사람의 말에 상처받고 기뻐하던 나. 이제 그 사랑의 방향을 살짝 바꾸는 거예요. 그 에너지를 나 자신에게 주는 거예요. 아침에 눈을 뜨면 이제 그 사람의 메시지가 아니라 내 마음의 안부를 먼저 물어보세요. 오늘 나의 마음은 괜찮을까? 오늘 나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볼까? 그렇게 하루하루 자신에게 말을 걸어보세요. 처음엔 어색할 거예요. 나 스스로를 위로하는 게 왠지 쓸쓸하고 공허하게 느껴질지도 몰라요. 하지만 조금씩, 정말 조금씩 그 마음의 공간에 나 자신이라는 존재가 다시 자리 잡기 시작할 거예요. 그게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자비예요. 자비는 남에게만 베푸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상처난 나를 품어주는 것에서도 시작돼요. 이별 후 가장 중요한 건 나를 다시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그 사람을 향했던 모든 애정을 이제는 나 자신을 돌보는 에너지로 바꾸는 거예요. 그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무집착의 사랑이에요. 무집착은 차가운 포기가 아니라 따뜻한 이해예요. 당신이 내 인생에 머물러줘서 고마워요. 이제 당신이 떠나더라도 그 인연에 감사할게요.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할 수 있을 때 진짜 사랑은 끝나는 게 아니라 성숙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별은 우리에게 한 가지 큰 선물을 줘요. 나 자신과 다시 만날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동안 사랑에 빠져서 보지 못했던 내 마음의 목소리, 억눌렀던 내 욕심, 참았던 내 진심이 하나씩 올라오죠. 그리고 우리는 그걸 마주하면서 조금씩 진짜 나를 알아가게 돼요. 부처님께서는 모든 만남은 나를 깨닫기 위한 연습이다라고 하셨어요. 그 사람이 여러분의 인생에 온 것도 여러분이 성장하기 위한 하나의 깨달음의 인연이었어요. 그 인연이 끝났다고 해서 실패한 게 아니에요. 그 사람 덕분에 여러분은 사랑하는 법을 배웠고, 상처받아도 다시 일어서는 법을 배웠고, 무엇보다 마음의 깊이를 배웠어요. 그게 바로 여러분의 인생에 남은 선물이에요. 이제 그 선물을 품고 다시 한 발 내딛는 거예요. 처음에는 무겁고 느리고 힘들겠지만 그 발걸음 하나하나가 여러분을 다시 살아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 걸음 내딛는 순간 길이 된다. 그러니 지금 너무 멀리 보려고 하지 마세요. 언제쯤 이 아픔이 끝날까? 나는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 그런 질문들은 잠시 내려놓으세요. 그저 오늘 하루만 살아내면 돼요. 오늘 하루만 버티면 내일은 조금 더 가벼워질 거예요. 그게 불교에서 말하는 지금 이 순간의 수행이에요. 이별은 끝이 아니에요. 새로운 수행의 시작이에요. 이별의 고통을 통해 우리는 사랑의 진짜 의미를 배우고 삶의 무상함을 깨닫고 결국엔 나 자신으로 돌아오게 돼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지금 너무 아프죠? 하지만 꼭 기억하세요. 이 아픔은 여러분을 부수기 위해 온 게 아니에요. 여러분을 깨어나게 하기 위해 온 거예요. 그 사랑이 진짜였기에 아픈 거고, 그 이별이 진짜였기에 성장하는 거예요. 언젠가 여러분은 이 시절을 돌아보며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때 참 많이 울었지만 그 눈물 덕분에 지금의 내가 있구나. 그때의 사랑도, 그때의 이별도 모두 다 여러분의 인생을 아름답게 완성시켜주는 하나의 붓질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붓질은 언제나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으로 끝나야 해요. 그러니 오늘 밤 그 사람의 이름 대신 여러분 자신의 이름을 불러보세요. 괜찮아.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 그 한마디가 여러분의 마음을 조용히 감싸줄 거예요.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속삭이실 거예요. 너의 마음이 다시 평화를 찾을 때 그 사랑은 더 이상 고통이 아니고 그대의 깨달음이 된다라고 하십니다.
부처님께서는 또한 감사에 대해 말씀하세요. 이별 후에 감사하기는 어려워요. 지금 당장은 감사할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천천히 찾아보세요. 아주 작은 것부터요. 오늘 날씨가 좋았다는 것, 맛있는 음식을 먹었다는 것, 좋은 음악을 들었다는 것, 친구가 위로해줬다는 것, 이런 작은 것들에 감사해보세요. 그리고 그 사람과의 시간에도 감사해보세요. 지금은 아프지만 그 시간이 있었기에 여러분은 사랑이 뭔지 알게 되었어요. 누군가를 진심으로 아끼고 걱정하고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 하는 그 마음을 느껴봤어요. 그것은 소중한 경험이에요. 비록 끝이 아프더라도 그 경험 자체는 아름다웠어요. 언젠가는 그 아픔이 가라앉고 아름다웠던 순간들만 추억으로 남을 거예요. 이별 후에 자존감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부족했기에 떠났다고 생각하고 내가 더 나았다면 붙잡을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세요. 여러분의 가치는 누군가가 여러분을 선택하느냐, 마느냐에 달려있지 않다고요. 여러분은 그 자체로 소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예요. 누군가가 여러분을 떠났다고 해서 여러분의 가치가 줄어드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여러분을 떠난 건 여러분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단지 두 사람이 맞지 않았을 뿐이에요. 아무리 좋은 사람이라도 모든 사람과 맞을 수는 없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완벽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는 맞지 않을 수 있어요. 그건 누구의 잘못도 아니에요. 그냥 그런 거예요. 그러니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좋은 사람이에요. 부처님께서는 수행에 대해 말씀하세요. 이별의 고통을 겪는 것도 일종의 수행이라고요. 고통을 통해 우리는 성장하고 더 깊은 지혜를 얻게 된다고요. 물론 누구도 일부러 고통을 겪고 싶어 하지 않아요. 하지만 이미 고통이 찾아왔다면, 그것을 피할 수 없다면 그 속에서 무언가를 배우는 게 낫겠죠. 이 아픔이 헛되지 않도록, 이 경험이 여러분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도록 받아들이고 배우는 거예요. 매일 조금씩 명상을 해보세요. 조용히 앉아서 호흡에 집중하는 거예요. 들숨과 날숨을 느끼면서 마음을 고요하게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온통 그 사람 생각뿐일 거예요. 생각이 끊임없이 흘러가고 감정이 밀려올 거예요. 그래도 괜찮아요. 그냥 그 생각을 바라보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세요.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조금씩 마음이 편안해질 거예요. 사람들은 종종 자신을 보호하려고 마음의 벽을 쌓아요. 다시는 이렇게 아프고 싶지 않다고, 다시는 누구도 사랑하지 않겠다고 다짐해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세요. 마음을 닫는 것은 해결책이 아니라고요. 마음을 닫으면 아프지 않을 수는 있지만 행복하지도 않을 거라고요. 진정한 해결책은 마음을 열되 집착하지 않는 거예요. 사랑하되 소유하려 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사랑은 하되 그 사람이 영원히 내 곁에 있을 거라고 기대하지 않는 거예요. 함께 있는 순간을 소중히 여기되 언젠가 헤어질 수도 있다는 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관계가 끝나더라도 덜 아플까요? 아마 그렇지 않을 거예요. 여전히 아플 거예요. 하지만 그 아픔이 조금 다를 거예요. 배신감이나 억울함이 아니라 그저 자연스러운 슬픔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거예요. 지금은 이런 말들이 추상적으로 느껴질 수 있어요. 당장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말들을 마음 한구석에 담아두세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 말들의 의미를 조금씩 이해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언젠가는 이 말들이 진짜 위로가 될 거예요. 봄이 오면 꽃이 피고, 여름이 오면 무성해지고, 가을이 오면 낙엽이 지고, 겨울이 오면 모든 게 죽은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그것은 죽음이 아니라 휴식이에요. 그리고 다시 봄이 오면 새로운 생명이 돋아나요. 이것이 자연의 순환이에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사랑도 계절처럼 변해요. 만남의 봄이 있고, 열정의 여름이 있고, 식어가는 가을이 있고, 이별의 겨울이 있어요. 지금 여러분은 겨울을 지나고 있어요. 모든 게 얼어붙은 것 같고, 생명이 없는 것 같고, 앞으로 다시 봄이 올 것 같지 않은 그런 겨울이요. 하지만 반드시 봄은 올 거예요. 아무리 추운 겨울도 영원하지 않아요. 언젠가는 얼음이 녹고 새싹이 돋고 다시 따뜻한 날들이 올 거예요. 그때까지 견디세요. 이 겨울을 견디고 나면 여러분은 더 강해져 있을 거예요. 이별은 끝이자 동시에 시작이에요. 그 사람과의 이야기는 끝났지만 여러분의 이야기는 계속돼요. 여러분의 인생은 그 사람 때문에 멈추지 않아요. 아프고 힘들지만 삶은 계속 흘러가요. 해는 여전히 뜨고 계절은 여전히 바뀌고 시간은 여전히 흘러가요. 그리고 여러분도 그 흐름 속에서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게 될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냈어요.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넘어지고 다치고 실패하고 좌절했지만 매번 다시 일어났어요. 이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일어날 수 없을 것 같지만 여러분은 다시 일어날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안에는 그럴 힘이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여러분은 훨씬 강한 사람이에요. 이별 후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렸다고 느껴요. 특히 오랜 시간 함께 했다면 그 사람 없는 나는 누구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세요. 여러분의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고요. 관계가 바뀌어도 상황이 바뀌어도 여러분의 핵심은 그대로라고요. 다만 그것을 잊고 있었을 뿐이에요. 이제 그것을 다시 찾을 시간이에요. 어렸을 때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무엇을 좋아했나요? 무엇을 할 때 행복했나요? 관계 속에서 잊어버렸던 그런 것들을 다시 찾아보세요. 어쩌면 오랜만에 그림을 그려보거나 악기를 연주해보거나 책을 읽거나 등산을 가거나 예전에 좋아했던 것들을 다시 해볼 수 있어요. 그 과정에서 잊고 있었던 나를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이별 후에 가장 두려운 건 혼자라는 거예요. 평생 혼자 살아야 하는 건 아닐까? 다시는 누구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닐까? 이런 두려움이 밤마다 찾아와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세요. 혼자라는 것과 외로운 것은 다르다고요. 혼자여도 외롭지 않을 수 있고 함께 있어도 외로울 수 있어요. 진정한 평화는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가 아니라 혼자 있을 때도 편안한 상태예요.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히려 그 시간을 즐기는 법을 배우세요. 혼자 맛있는 걸 먹어도 좋고, 혼자 영화를 봐도 좋고, 혼자 여행을 가도 좋아요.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어요. 그리고 혼자서 행복할 수 있게 되면 다음 관계에서도 더 건강할 수 있어요. 상대방에게 의존하는 게 아니라 서로 독립된 두 사람이 선택으로 함께하는 거니까요. 지금 여러분이 겪는 이 아픔은 여러분을 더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책으로는 절대 배울 수 없는 것들을 경험을 통해 배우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 지혜는 평생 여러분과 함께 할 거예요. 앞으로 살면서 비슷한 상황이 왔을 때 여러분은 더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을 거예요. 이것이 고통이 주는 선물이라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